안녕하세요. 저는 치키치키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곳은 치키치키 사무실에 위치한 작은 사육 공간입니다. 사실 이곳은 살아있는 생밀웜을 잠시 보관을 했다가 출하하는 장소인데요. 겨울이 되면서 살아있는 생밀웜을 취급할 수 없게 됐고, 그래서 지금은 사슴벌레 유충들을 보관하는 장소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사육박스마다 각종 사슴벌레 유충이 보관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곳이 특별한 점이 있다면 이곳의 유충들은 모두 동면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온도는 십일 점 칠 도인데요. 어, 촬영을 하려고 온풍기를 잠깐 가동을 해가지고 지금 온도가 올라간 거고, 평소에는 십 도 이하로 유지가 되고 있는 공간입니다. 네, 현재 이렇게 사육상자 안에 각종 유충이 동면을 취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 장수풍뎅이 유충을 꺼내서 동면을 해제하고 다시 정상적으로 사육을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는 장수풍뎅이 유충이 다섯 마리가 있습니다. 많지는 않은데요. 어쨌든 이 녀석들을 오늘 동면에서 해제시키고 그리고 정상적으로 다시 사육을 시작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충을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발견된 장수 유충들은 움직이지를 않는데요. 이게 동면 중에 꺼낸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통의 유충은 보통 꺼냈을 때 마구 움직이면서 보통 배설물을 배출하는 게 보통인데요. 이렇게 동면 중에 있는 유충을 꺼냈을 때는 동그랗게 말린 형태로 거의 움직임이 없습니다. 그래서 얼핏 보면은 이 유충들이 너무 추워서 죽은 게 아닐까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죽은 것은 아니고 이렇게 움직이지 않는 유충을 잠시 상온에 두면은 이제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할 겁니다. 지금 네 마리째 꺼냈고 마지막 유충입니다. 지금 다섯 번째 유충을 발견을 했는데요. 지금 상태를 보니까 녀석들 모두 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아, 동면을 잘 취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섯 마리 모두 정상이고요. 지금 만져보니까 지금 다리 같은 것을 살짝살짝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동면에서 꺼낸 다섯 마리의 장수 유충입니다. 지금 동그랗게 몸을 말고 움직이지 않는데 이렇게 손으로 살짝살짝 만져주면은 이렇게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동면을 해제할 때는 바로 상온으로 옮기는 게 아니고 온도를 서서히 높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동면 중인 장수 유충을 꺼낸 지 약 두 시간이 경과하였습니다. 녀석들이 처음보다 활발하게 움직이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다섯 마리 모두 정상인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실내 온도는 처음 꺼냈을 때 십칠 도였고요. 두 시간 동안 온도를 서서히 올려서 지금은 실내 온도가 이십사 도가 됐습니다. 녀석들이 아무 문제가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되어 녀석들을 새로운 톱밥에 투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준비한 발효 톱밥입니다. 이곳에 동면에서 막 깨어난 장수 유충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장수 유충은 아주 활발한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구멍을 조금 깊게 파주는 것이 좋고요. 겨울철에는 습도가 아주 낮기 때문에 가수 또한 넉넉히 해주는 것이 유충 사육에 도움이 됩니다. 오늘 동면에 있는 장수 유충을 꺼내서 다시 사육하는 방법을 영상으로 만들어 봤는데요. 어떻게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치키치키 힘내라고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